모솔 고민 좀 들어줘. 모솔 전문 연애 컨설턴트 왔습니다. 로쇼 왔고, 올해 신규 교사야 남자고 나이 20대 후반 모솔이야. 바로 여기는 팩트만 있는 공간이에요. 유튜브는 로쇼 채널은 실전 연애 팩트만 들어갑니다. 팩트. 어떤 분들은 이것을 팩트 전달, 팩트 컨설팅, 팩트 컨설팅이라 할게요. 팩트 컨설팅. 일단 딱 여기서부터 지금 처음 봤는데, 일단 교사가 남자인데 20대 후반 모솔이면 이미 자기 자신을 일단 반성해 봐야 돼요. 반성을 어디서 하냐? 자신의 집에서 한번 반성해 보세요. 마음에 그냥 창을 한번 들여다보세요. 자신이 살아온 결과를. 그곳에 답이 있어요. 근데 이제 자신이 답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귀를 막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여자를 어디서 만날지 모르겠어. 아시겠지만 교원들이 여자가 그냥 거기 다 몰려 있는데 여자를 어디서 만나야 될지 모르겠다. 근데 이럴 수 있어요. 왜냐? 이런 분들 특, 모솔 특, 어디서 뭔가 뛰쳐나와 주길 바람. 정말 그러니까 더 인기가 없어지는 거예요. 왜냐? 남자들한테도 인기가 없으니까. 이게 사범대 특이기도 해요. 무슨 뭐 교육대학 특, 무슨 교대 특이기도 한데, 정신을 좀 차려야 될 게 있다. Wake up 해야 될 필요가 있다. 왜냐면 사범대 분들이 큰 착각에 빠진 게 그런 것도 있어요. 예전에 교사분들이 엘리트였던 거 맞아요. 그럼 7, 80년대는 스튜어디스도 완전 엘리트 직업이었어요. 스튜어디스 대한항공만 해외 여권 아무나 발급 안 해줄 때 그 엘리트를 보고서 이제 퍼지게 된 게 현재의 뭐 교사 직업과 뭐 저기 뭐 스튜어디스 직업, 그리고 아나운서 직업도 있죠. 예전에는 종편 없을 때 아나운서 몇 명 있겠어요. 거의 뭐냐 한 손가락으로 셀 수 있을 정도인데 메인 프로그램 아나운서. 이제 그런 걸 보고 다 이제 사람들이 위에 문화를 보고 밑으로 팍 퍼지게 되는 거라고요. 직업도 똑같다고요. 직업도 제발 좀 생각을 해보세요. 근데 지금 보시면 학교 내에 젊은 여쌤들 많긴 한데 교무실 뿔뿔 터져서 대화 나눌 일이 별로 없고 직장 내로 조심스러워. 그러니까 이분은 지금 로쇼의 사내연애 컨설팅과 더블로, 그러니까 제가 만약 그 약제를 지어준다면 더블 약제, 모솔 컨설팅 플러스 사내연애 컨설팅 두 번 들어가겠는데, 아시겠지만 사내연애는 좀 초고수, 사내연애는 일단은 초고수 영역이긴 하다. 일반 연애 초보자들이 사내연애로 바로 입문할 수는 없다. 바로 입문은 어렵다. 왜냐? 사내연애는 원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초고수들끼리 치열한 수싸움, 거의 뭐 그 1차 대전, 2차 대전 중간에 유럽 정세보다 더 복잡한 게 사내연애예요. 진짜로 공감하실 거예요. 공감하시면 됐고. 그리고 그 외에 교회밖에 안 다니는데 작은 교회이기도 하고 오랫동안 봐서 그런지 대부분 이성적으로 느껴지지 않아.
이성적으로 느껴지게 만들어 보세요. 아니면은 거기다가 뭐라도 해보든지. 이성적으로 느껴지려면 뭐 해보세요 한번. 그럴 수밖에 없겠고, 제가 늘 말했지만 지역, 직장, 학교. 근데 이분은 학교도 여성으로 꾹꾹 차여있고 직장도 꾹꾹 차여있는데 여기 두 개에서 안 되니까 지역조차에서도 이성적으로 안 느껴진다. 20대 후반인도 모쏠이면 내가 이성적으로 봤을 때 매력이 가능성이 높게 하겠지만 집신 짝이 있다고. 아니요. 제가 정확히 말씀드리면 같은 남자에게도 인기가 없을 가능성이 97% 플러스 3%면 100%가 되겠죠. 100%입니다. 100%. 짝이 있다고. 그러니까 이분은 지금 여성을 찾을 때가 아니라고요. 주변에 남자친구 빨리 데려다 오세요. 데려다 와서 보나마나 남자 주변에 남자 애들도 없는데요. 그게 문제라고요. 그게 모솔분들 대부분 같은 그 친구 관계도 되게 없다고요. Disaster라죠. Disaster. 미국 그 relationship, American relationship 유튜버들은 disaster예요. Disaster. 왜냐? 친구 관계가 이제 막 박살이 난 건데 어디로 가야 할까? 갈 데가 없다고요. 왜냐하면 여성분들이 가장 많은 곳인데 이게 없다고 하니까 갈 데가 어디 있어요? 갈 데가 없어요. 없어. 그러니까 지금 찾아봐야 된다고. 지역 직장학교에 어쩔 수 없다. 이럴 때는 하지만 로쇼의 특수 컨설팅 들어갈게요. 지인의 지인 찬스를 써라. 어쩔 수 없다. 건너뛰기 찬스. 그러니까 지인을 만나면 민망하다 하면 지인에 빨리 돌려가지고 나 진짜 못 살겠다. 나 진짜 모솔이고 모솔이란 말 하면 도망갈까요? 나 진짜 그냥 큰일 났다. 이렇게 해서 지인의 지인 찬스 써서 무조건 한 명이랑 손이라 잡아보겠습니다. 소개팅 어플 이번 주에 깔았는데 잘 안 되더라고. 소개팅 어플은 소개팅 어플도 뭐 잘 되면 좋겠지만 소개팅 어플은 이제 나중에 한 번 더 말할 건데, 소개팅 어플은 생각보다 남자분들을 위한 공간은 아니고 여자분들을 위한 공간이기도 한데 소개팅 어플도 나쁘진 않아요 사실. 근데 이제 어지간하면 왜냐면 여성분이 많은 환경이 있으면 여성분으로 먼저 쇼부, 승부수를 걸어보는 게 가장 중요하다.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손자병법을 그걸 좀 읽어봐야 돼요. 손자병법 연애론도 제가 나중에 말해드릴게요. 애매하면 결정사도 가보자. 결정사도 그냥 총 동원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만추 소개팅 어플이면 더욱 만나지만 모임 나가 이유가 있을까? 이상한 사람들 많다. Christian Singles, 크리스천만 모인 곳인데 신원파악 안심된다. 3만원 신원파악 어떻게 해요? 말이 되는 소리 해야지. 아, 그러니까 이 공무원분, 공공기관 종사자분들이 세상을 좀 모른다는 게 3만원 신원파악이 된다?
회사를 하나 차리세요. 회사를. 신원파악 회사 그 뭐냐 해서 3만 원을 못 필터링합니다. 참고로. 근데 생각보다 여기서 이제 객관화가 근데 중요하잖아요. 왜냐하면 객관화는 이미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미 최하인데 뭘 더 객관화해. 아반떼가 객관화한다 해서 페라리처럼 나가겠어요? 생각해보면. 자기 객관화는 이거 컨설팅하는 훈수고, 여러분들 혹시나 모쏠분들 있으시면 말 절대 듣지 마십니다. 마세요. 자기 객관화 아무 필요 없습니다. 눈을 낮출게. 눈 낮추는 게 제가 정답이 아니라고 실전 연애 로쇼 컨설팅에서 말씀드렸죠. 남자건 여자건 눈 낮추는 게 절대 정답이랄 수가 없어요. 눈 낮추는 건 말하는 사람은 말 편하라고 하는 거예요. 훈수 두는 사람은 마음 편하죠. 너 잘못이야 이렇게. 야, 컨설팅을 모르시는 분들이 그렇게 한다고요. 삼성 디스플레이 어디 딱 봐도 연애 초보가 연애 초보 훈수 두는 거 제가 좋아가지고, 물론 삼성 디스플레이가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근데 진또배기 실전만 있는 채널이기 때문에 진실을 말할 수밖에 없어요. 제가 어지간하면 동조해드리고 싶은데 키도 중요한 거 아니라고 했죠. 그러니까 초보자들밖에 없어요. 초보자들밖에. 제발 좀 정말. 그러니까 유튜브로 다 몰려오시는 거겠죠. 뭐 다들 그 비디오 검색해서 처음 들어오신 분들 다 축하드리고, 남자쌤들 여자쌤들 다 채가던데, 이분은 그나마 약간 로쇼 채널 예비 구독자라고 볼 수 있다. 왜냐, 진실을 말하시는 분이다. 남자쌤들 여자쌤 다 채가던데, 여자만 몰려있는 학과에서 여자랑 몰려있는 직장에서 모쏠이 말이 되냐고요. 물론 제가 그런 분들 많이 알고 계신데, 남자친구도 없는 애들이 대부분 차에 남자인 친구들을 좀 만나는 것도 정답이 될 수 있어요. 소개팅 들어가면 다 나가봐요. 그러니까요. 어머니 뻘 선생님들이 젊은 남자쌤들 많이 해주던데. 그러니까 생각보다 교사분들 착하시거든요. 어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자신함 되돌아볼 필요가 있다. 이분 같은 경우. 아마 이분 근데 이렇게 말 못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그래놓고서 이제 밖에 가서 인터넷에서 밖에서 저 연애 해봤어요. 다 티나지만. 근데 사람들이 아 그래 속아줘야지 이러고 소개팅하면 거기서 바로 그냥 목소리 턱턱 내가지고 바로 또 성사되기도 전에 까이시는. 그러지 말고 제들 말씀드렸잖아요. 지역학교, 지역 직장학교에 지인의 지인으로 건너뛰기 찬스 써서 그 주변에서 무조건 구해야 돼요. 정말로. 다시 말씀드릴게요. 뭐 어플도 좋지만 어플 결정사 소개팅도 다 좋은데 우선은 있는 데에서 빨리 구하고 그 다음부터 제2의 알파 전략을 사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